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라고 하는 거고, 동성애는 죄이기 때문에 정죄하지만 동성애자들은 미워하고 정죄하고 지옥 가라고 우리가 완전히 그들을 제명시키겠다는 의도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도 잘못해서 돌이켜서 언제든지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고 그 잘못된 동성 성행위에 대해서 잘못된 것을 갖고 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루기, 다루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육십구 페이지부터 이제 sexuality가 나오는데 이건 모든 교과서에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그런데 이 보건 교과서에서 특별히, 어, 천재 교과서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아주 도표까지 어, 해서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sexuality가, 어, 우리가 타고난 생물학적인 성과, 어, 사회문화적인 성인 젠더를 다 이렇게 통합하는 것처럼 총합적인 그런 개념으로 갖고 있다. 어, 사실은 이렇게 말을 해놓고 교과서를 깊이 들여다보니까요. 아, 그렇다면 완전히 동성애 우호적인 젠더적인 시각에서만 썼냐? 그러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내용은 다 중간에는 상당 부분이 남녀 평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여성들이 권익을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말을 하고 중간에 설명과는 그렇게 가고 시작과 끝은 젠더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면 어느 학부모님이나, 어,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들이 책방에 가서 이렇게 교과서 한번 들춰보면 어, 뭐 큰 문제 없네. 아, 이거 뭐 정확하게 써 있고, 어, 좋은 내용도 많네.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교묘하게 장치를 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하나씩 다 들춰내야지 그냥 답습하고 아, 이거 좋은 교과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될 거라고 봅니다. 아, 제가 서두가 좀 길었기 때문에 좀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어서, 어, 개인이나 가족, 아, 그리고 이중적인 태도, 또 media literacy 뭐 이런 용어들이 막 나와요. 이게 미디어도 잘 이렇게 자기가 보고, 어, 독해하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 그러니까 미디어가 성소수자나 사회적 약자를 공격하면 미디어에 대해서도 가만두지 말고 감시하고 비판해라. 어, 이런 내용은 굉장히 그 비판적으로 언론을 우리가 접할 수 있도록 우리 청소년들에게 교육시키는 효과는 좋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목사님, 목사님 정리 좀 해주세요.
아, 네네. 어, 제가 벌써 이렇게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그러면 제가 교과서는 벌써 이제 분석을 어느 정도 자료를 드렸으니까, 어, 빠른 시간 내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음, 여기에 대해서, 음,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들어가면 문제점이 드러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중요한 문제라서 그냥 건너뛰겠습니다.
어, 가장 제가 우려했던 부분은 어, 보면은 어, 지금 구십, 아, 팔십팔 페이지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아, 이 여기 보면, 어, 성매개 감염병인 이제 팔 종이 나와 있는데, 아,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여기 교과서를 펼쳐놨습니다. 그 일반 다른 교과서는, 어, 제목만 나오고 설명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어, 특별히 여기 천재 교과서에서는 적나라한 성기 사진과 그 거기에 그 병이 걸린 성기 사진들이 노골적으로 다 드러나 있어요. 근데 이게 두 가지 효과가 있을 겁니다. 하나는 아, 예방 효과가 있을 것이에요. 그러나 또 하나는 아이들이 호기심을 갖고 전혀 그런 걸 몰랐던 이성에 대한 이성의 성기를 그냥 노출적으로 수업 시간에 그 감염된 병에 걸린 그런 성기를 그대로 접했을 때 우리 학생들이 좀 충격을 받고 또는 호기심을 갖고 가지 않을까 이런 우려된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중학생 거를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중학생, 어, 보건입니다. 와이비엠에서 나온 건데요. 아, 거기서 한 부분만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훔쳐걸고 마치겠습니다. 이십구 페이지를 보면 성적 자기 능력에 대해서 나옵니다. 어, 성적 자기 능력, 우리 학생들 뭐 자기 결정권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 이 교과서, 보건교과에서는 아주 특이하게 열 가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열 가지 내용 제가 자료를 드린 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 내용을 보면 오히려, 어, 성적으로 이렇게 절제시키고, 아, 내가 조심해야겠다 이런 얘기보다 너무나 적나라하게 이런 내용이 드러나니까 오히려 나한테